오늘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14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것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와 함께 있고 싶어 하셔요. 오늘 주님과 동행하며 그분과 깊은 교제를 이룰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이가 드셔서 잘 듣지 못하는 친구 두 분이 동네 어귀에서 만났습니다. 어디론가 급히 가고 계시던 친구 A분이 친구 B에게 말합니다. 어이, 어디가? 경로당 가? 그럽니다. 그러자 친구 B가 대답합니다. 아니, 나 경로당 가. 그러자 친구 A가 말합니다. 그래? 난 또 경로당 가는 줄 알았어. 그래요. 두 사람은 서로를 보고 말은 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을 수 없었기에 두 분은 소통할 수 없었어요. 말을 잘하는 일도 중요하지만 잘 듣는 일 역시 너무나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이야기입니다. 14절이죠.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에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르셨을 때 그분을 만난 사람들 간에는 논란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저가 행하는 일을 볼 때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유는 메시아는 다윗의 후손으로 올 것이고 그렇다면 베들레헴 출신이어야 하는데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왔으니 그리스도일 수 없다는 거죠. 어떤 사람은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에 대하여 증언을 하니 그가 그리스도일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이런 그들을 향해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만 너희는 그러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모르면서도 아는 척하는 사람들이 결국 자기 자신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 하시는 일까지도 판단해버려요.
그래서 큰 실수를 하게 되는 거죠. 15절입니다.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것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하게 될까요? 예수님은 그것을 육체를 따라 판단한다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아는 지식과 경험을 통해 하나님이 하시는 일까지도 판단하는 거예요. 이것은 잘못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지식과 경험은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세상의 법칙 중에 지극히 적은 부분입니다. 이것은 마치 전자 계산기를 들고 지구에서 태양의 거리를 재겠다고 나서는 것과 같아요. 그러므로 누군가를 판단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교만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그래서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16절입니다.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그러면서 예수님은요, 내가 판단한다고 해도 그 판단은 옳다고 말씀하셔요. 이유는 나는 판단할 때 나의 경험과 지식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이와 상의하고 하는 판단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한계를 가진 인간이 어떻게 영적인 일을 알며 자신의 한계를 초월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것은 내가 하나님의 온전한 다스림을 받고 그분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온전한 다스림을 받는 일은 그래서 중요한 거죠. 그분과 동행하는 일은 나를 초월하는 삶을 사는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이지요. 오늘 그분과 동행함으로 여러분의 한계를 넘어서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알지 못하며 말하고 행동하는 어리석음을 발견하게 해달라고요. 하나님의 온전한 다스림을 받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알지 못하며 말하고 행동하는 어리석음을 발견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온전한 다스림을 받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말하고 행동하며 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오늘도 주님 안에서 우리가 주님의 기쁨 되게 하옵소서.